제1회 김도희 도예전 Dream I. 검은 흙과 투박한 손, 긴긴 시간이 빚어낸 드림고을. 집을 만들 때마다 그곳에서 아이들이 뛰어나오고 나무와 나무가 모여 뒷동산이 되고 동산은 아이들의 놀이터가 되는 드림고을. 바람이 술렁대는 날, 흙을 만지며 바람의 소리를 듣는다. 괜찮아, 천천히 서두르지 말고 잘하고 있어. 잘 될 거야. 시간이 빚은 아이들의 순진무구한 얼굴에 푸훗 웃음이 터져나와 그 옆에 꽃을 담는다. 아이 닮은 꽃, 어쩌면 Dream I.